안녕하세요. 메바제이입니다. 제가 대바늘로 바라클라바와 목도리를 뜨면서 실이 고정되어 있지만 조금씩 풀리는 그런 얀홀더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저렴하면 10,000원, 비싸면 몇만 원까지도 하는데 배송비 그리고 배송기간 생각하면 제가 직접 만드는 게 제 성미에 맞겠더라고요. 우선 쿠팡에서 지름 14cm에 가격 5,620원인 회전판을 로켓으로 시키고 나서 아침에 애들 등원 시킨 다음에 우선 다이소로 갔습니다. 3층에 주방 코너로 우선 갔어요. 나무 제품들이 있는 곳으로 가보면 여기서 필요한 게 하나가 있는데 바로 2,000원짜리 휴지걸이 하나입니다. 그 다음 공구 코너로 가서 수많은 접착제들 중에서 아주 두툼하고 끈적한 폼으로 된 양면 테이프를 샀어요. 요것도 2,000원인데 이렇게 총 재료비는 9,620원이 들었습니다. 휴지걸이 태그는 이제 안 쓸 거니까 떼어내고 회전판이라는 거 한번 볼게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슬슬 밀기만 해도 판이 잘 돌아갑니다. 휴지를 고정시키는 이제 나무링은 빼고 회전판 위에 이 휴지걸이를 고정시키면 이제 얀홀더 제작 끝이에요. 우선 폼테이프를 휴지걸이 밑에 아주 촘촘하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휴지걸이 밑에 보면 미끄럼 방지 스티커가 아주 작게 4개가 붙어 있는데 얘네를 떼서 바닥에 닿는 그 회전판 쪽에 붙여주세요. 다 붙이고 뒤집은 다음에 손으로 밀면 확실히 밀림이 덜해요. 그리고 이제 폼테이프 껍질을 벗겨서 회전판 위에 휴지걸이를 붙입니다. 떨어지지 않게 꼭꼭 눌러주는데 중요한 건 휴지걸이가 회전판 중심에 잘 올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실 한번 걸어볼까요? 실을 확확 풀 때는 그 회전판에 베어링 굴러가는 소리가 좀 큰 거 아니야? 느껴지실 수가 있는데 실제로 뜨개 할 때는 실을 아주 조금씩 풀기 때문에 소리가 그렇게 거슬리진 않아요. 그래도 거슬린다 하시면 윤활유 WD-40 같은 거 이렇게 회전판 틈에 보이는 베어링에 잘 맞춰서 조금 뿌려주면 소음을 잡을 수 있겠죠?
이렇게 얀홀더까지 만들었으니 저랑 더욱더 즐거운 뜨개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